시작합니다. 지난주 엠카로 첫 컴백을 알린 허각 씨. 이날은 유승우 씨와 함께 컴백 무대를 서기도 했는데요.
제 노래가 나오네요. 제 노래는 아니죠. 각이 형 노래죠. 띠동갑이라 좀 그렇긴 한데 2와 4의 만남이고 <laughs> 같은 슈스케 출신이라 동질감 같은 걸 느꼈습니다.
슈스케 출신 두 사람의 첫 콜라보레이션, 과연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에피소드는요, 없습니다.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두 사람 친한 사이 맞죠?
대기실도 뭐 다르고 하니까.
그런데 이때 뒤에서 몰래 걸어온 허각 씨.
멋쟁이신데요?
진심으로 말해, 뭐든지.
예?
뭐든지 진심으로 말해. 우린 친한 사이지?
네, 친한 사이죠.
얼마나 친하죠?
아, 저희 연락도 자주 하고. 네.
네.
정말요?
그럼요.
아까 승우 씨랑 얘기한 거랑 틀린데요?
어떤 얘기요?
그쵸. 띠동갑이라 좀 그렇긴 한데 예, 연락 자주 하죠. 예.
왜 그런 얘기가 나왔느냐?
음.
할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먼저 하거든요. 이 친구는 안 해요, 저한테.
아예 하죠.
제가
그동안 허각 씨 많이 쌓여 있었나 봐요.
이런 좋은 친구입니다.
네, 아니죠.
무대 오르기 직전까지 호흡을 맞춰보던 두 사람, 첫 컴백 무대여서인지 굉장히 긴장한 모습인데요. 두 사람의 하모니가 돋보이는 신곡 모노 드라마, 앞으로도 콜라보레이션 무대 기대할게요. 시작합니다. 지난주 엠카로 첫 컴백을 알린 허각 씨. 이날은 유승우 씨와 함께 컴백 무대를 서기도 했는데요.
제 노래가 나오네요. 제 노래는 아니죠. 각이 형 노래죠. 띠동갑이라 좀 그렇긴 한데 2와 4의 만남이고 <laughs> 같은 슈스케 출신이라 동질감 같은 걸 느꼈습니다.
슈스케 출신 두 사람의 첫 콜라보레이션, 과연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에피소드는요, 없습니다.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두 사람 친한 사이 맞죠?
대기실도 뭐 다르고 하니까.
그런데 이때 뒤에서 몰래 걸어온 허각 씨.
멋쟁이신데요?
진심으로 말해, 뭐든지.
예?
뭐든지 진심으로 말해. 우린 친한 사이지?
네, 친한 사이죠.
얼마나 친하죠?
아, 저희 연락도 자주 하고. 네.
네.
정말요?
그럼요.
아까 승우 씨랑 얘기한 거랑 틀린데요?
어떤 얘기요?
그쵸. 띠동갑이라 좀 그렇긴 한데 예, 연락 자주 하죠. 예.
왜 그런 얘기가 나왔느냐?
음.
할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먼저 하거든요. 이 친구는 안 해요, 저한테.
아예 하죠.
시작합니다. 지난주 엠카로 첫 컴백을 알린 허각 씨. 이날은 유승우 씨와 함께 컴백 무대를 서기도 했는데요.
제 노래가 나오네요. 제 노래는 아니죠. 각이 형 노래죠. 띠동갑이라 좀 그렇긴 한데 2와 4의 만남이고 <laughs> 같은 슈스케 출신이라 동질감 같은 걸 느꼈습니다.
슈스케 출신 두 사람의 첫 콜라보레이션, 과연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에피소드는요, 없습니다. 단 한 개도 없습니다.
두 사람 친한 사이 맞죠?
대기실도 뭐 다르고 하니까.
그런데 이때 뒤에서 몰래 걸어온 허각 씨.
멋쟁이신데요?
진심으로 말해, 뭐든지.
예?
뭐든지 진심으로 말해. 우린 친한 사이지?
네, 친한 사이죠.
얼마나 친하죠?
아, 저희 연락도 자주 하고. 네.
네.
정말요?
그럼요.
아까 승우 씨랑 얘기한 거랑 틀린데요?
어떤 얘기요?
그쵸. 띠동갑이라 좀 그렇긴 한데, 예, 연락 자주 하죠. 예.
왜 그런 얘기가 나왔느냐? 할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먼저 하거든요. 이 친구는 안 해요, 저한테.
아예 하죠.
제가
그동안 허각씨 많이 쌓여 있었나봐요.
이런 좋은 친구입니다.
아, 아니죠.
무대 오르기 직전까지 호흡을 맞춰보던 두 사람, 첫 컴백 무대여서인지 굉장히 긴장한 모습인데요. 두 사람의 하모니가 돋보이는 신곡 모노 드라마, 앞으로도 콜라보레이션 무대 기대할게요. 시작합니다. 지난주 엠카로 첫 컴백을 알린 허각씨. 이날은 유승우 씨와 함께 컴백 무대를 서기도 했는데요.
제 노래가 나오네요. 제 노래는 아니죠. 각이 형 노래죠. 띠동갑이라 좀 그렇긴 한데 2와 4의 만남이고 <laughs> 같은 슈스케 출신이라 약간 동질감 같은 걸 느꼈습니다.